제일 좋았던 거죠? 저는 스위스요.
뭐? 아까 디즈니랜드라며.
유럽 갔을 때 에펠탑 간 거랑 루브르 박물관 간 게 버킷리스트였는데 두 개나 이루어진 것 같고,
디즈니랜드처럼 좀 걸으면서 또 재밌는 그런 경험도 하고 놀이동산이 정말 재밌었어요.
스페인에서 그 바르셀로나 직접 경기 본 거 너무 좋았고요.
일단 남부 투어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폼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폼페이 책으로 이런 거, 예를 들어 화산재에 덮여서 사람들 그대로 죽은 거 그런 걸 볼 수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생각보다 폼페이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거, 뭐 수로 기술이나 뭐 이런 거, 목욕탕이나 좀 뭐 바닷가도 시원하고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